그렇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공연에 디너쇼에서 너무 감사한 일 등을, 일 등을 차지한 저희는 트롯파이브인데 저희 이 수원 콘서트 오기까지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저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저희가 이거를 수원에 와서 처음 해보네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여러분들만 들으셨습니다.
사실 물론 저희의 풀 노래를 저희의 뭐 일 번부터 끝까지 공연한 적이 없었어서.
맞죠. 사이에 친정엄마도 있고.
네, 친정엄마는 부르긴 하니까. 근데 이제 트롯파이브 무대에 오프닝을 열어주는 그대 없이는 못 살아를 오늘 꼭 하자 해서 여러분들 앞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불러드렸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트롯파이브의 이야기를 들으실 동안 저는 이제 다음 무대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급하시네요. 많이 급하시네요.
많이 급합니다.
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보세요.
아유, 엄청 바쁘시네요.
급하게 들어가지고.
아, 지금 현우 씨의 팬분들은 지금 갑자기 왜, 왜 나가는 거야? 이러면서 계실 텐데 곧바로 또 다음 무대가 있기 때문에. 자, 어, 이렇게 수원하면 사실 우리 공훈 씨 아닌가요?
아, 감사드립니다. 송지초등학교, 수성중학교, 수유고등학교, 서울대도 못 가는 공연입니다.
근데 어, 사실 여기 수원분이신 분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와, 이 중에는 동창분도 계실 것 같네요.
이렇게 많으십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분명히 선배님, 뭐 후배, 뭐 누가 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여기 수원에 오게 된 그리고 또 공연하게 된 소감 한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아, 정말 사실 수원에서 모든 꿈을 제가 꾸고 준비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기간을 거쳐왔던 그 장소에서 제가 이런 여러분들 앞에 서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생각이 어떤 단어로 표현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정말 앞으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여기서 한 번 더 다짐하고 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사실 경연 때는 수원에 있었지만 이제 또 독립을 해서 이제 서울 사람이잖아요.
네네. 아, 이제는 저도 서울 사람입니다. 예. 불과 두 달 전에 이사를, 예.
두 달 전에 어, 이사를 해가지고 아, 또 수원하면 우리 조영 씨에게도 많은 추억들이 또 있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저는
왜요, 왜, 왜, 왜 그러세요?
오.
왜, 왜?
어디 아프세요?
어, 목청이 엄청 좋으시네요.
아니, 앞에서 아, 우리 조영 씨잖아요.
누가, 누가 옆에서 꼬집으신 것 같아요.
종현아! 종현아! 근데 지금은 또 부끄러워서 얼굴을 가리고 계세요.
네, 그래서요?
아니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말씀해
너무 좋았어요. 아, 괜찮으세요.
너무 좋았어요.
고개 드, 드셔도 돼요.
이제, 이제 내리셔도 돼요. 저희가 안 보고 있어요.
이제 내리셔도 돼요.
드실 때까지 저희 진행 안 할 거예요.
저희 드실 때까지 오늘 콘서트가 안 끝나요.
이제 안 볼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거짓말이지만.
오, 진짜 안 내리시네요. 끝까지 안 내리시네요.
야. 어.
<laughs> 자, 얘기하세요.
네, 저는 그 아마 저 사연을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집에서 집 화장실에서 사랑의 미로를 연습을 했을 때가 <laughs> 수원입니다.
네.
거기가 저희 어머니 집에서 제가 이 경연을 준비했었고 은퇴 후 이제 처음 부모님 집에 살면서 이런 수원이란 도시의 엄청난 열기와 엄청난 사랑, 또 뭐 있죠, 홍 씨?
네.
마, 맛있는 음식이요.
맞아요. 아, 네, 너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제가 아, 이 아무쪼록 제가 저기 수원 삼성 빅버드에서는 경기해봤지만 또 여기서도 노래를 해보네요. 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창원하고 부산 때는 엄청 날아다녔지만 오늘따라 되게 조용한 우리 승민 씨.
아, 예.
우리의 맏형.
어, 예, 뭐, 저는 그, 사실 뭐 수원을 별로 사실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
어, 되게 약간 서울말 쓰시려고 노력하시네요.
아, 예, 그래도 이제,
창원하고 부산 갔을 때는 인사가 다릅니다. 막, 아, 예, 제가 예, 이러면서.
네.
남생민입니다.
아니, 아니, 내가 그 정도 했습니까?
진짜 그 정도 하셨어요.
아, 아, 그렇습니까?
한 보여드리죠.
아.
어떻게 하셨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경상도 말로.
아따, 반갑습니다, 여러분. 국민아들 남승민입니다.
그래도 좀 톤이 커졌어요, 진짜로.
그렇죠. 아, 그래도 그 정도 인사하셔야죠.
네. 뭐가요?
아니, 그, 소, 소감.
안녕하십니까, 남승민.
아, 소감이요? 그래도 정말 수원에 와보니까 이게 사실 저희한테는 이게 식스맨 콘서트는 사실 수원이 마지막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가 좀 많이 아쉬운 마음에 솔직히 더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정말 땀 흘리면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반응이 또 너무 좋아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훈 씨 계속해서 다음 무대 일단 소개해 주시고요. 네.
네네네. 다음 무대는 어, 저희 미성의 아름다운 족발 청년 정민이의 무대와 그리고 저희 빨리 아까 들어가신 분 있었죠?
아,
저희 현호 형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하나 좀 부탁하고 싶은 게 그 박수를, 환호를 우리 조영 씨가 우리 서울콘 때 기억나세요?
어.
아, 기억나죠? 기억나죠?
그 응원을 딱 해주면서 한번 무대로 이어나가도록
마지막
그러면 또 마이크를 반납해야 됩니다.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없이 우리 종혁이의 응원으로 다음 무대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환호로 답해주셔야 됩니다. 아직이요, 아직이요. 아직, 아직. 아, 아니에요? 아, 이번에 아니셨어요.
옆에서 자꾸 꼬셔주시면 안 돼요?
자, 소리 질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